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 UFO 같은 건 뭐예요?
네?
여기 UFO 같은 게 떠 있는데 이거 뭐예요?
이거 아이로 무기요.
<laughs> 아이로 무기가 UFO예요?
예.
<laughs>
나온 지 꽤 되는데, 이거.
제가 아이스본 후반 컨텐츠를 별로 안 해서.
아,
지금 제가 전에 마누님이랑 격투대회 1번이랑 2번은 전부 A를 땄거든요.
저도 몇 개는 땄는데, 나머지를 못 따가지고, 활 있는 건 다 땄는데, 다른 걸 못 땄어요.
예. 저번에 저랑 활 있는 거 다 같이 하셨잖아요. <laughs>
예.
그래서 3번을 해봅시다. 나르가쿠르가.
아, 이거 B네요, B. 할 줄 아는 무기가 없는데, 저.
저도 사실 여기 있는 무기들 잘 못해요. 하다가 안되면 연습 좀 하고.
음,
<clears throat> 아, 쌍검 어떻게 써야 되지? 일단 해머가 무난할 것 같긴 한데.
저 해머로 B 나왔어요, 지금.
저도 해머로 B 나오긴 했는데 해머가 그래도 여기서 좀 쉬우니까. 해머 세팅이
라보는
빨리 먹기, 숫돌 고속화, 회피 성능 2개. 특별한 건 없네요. 숫돌 고속화가 있어서 예리도를 갈아가면서 하면 된다는 거? 예리도가 와, 파란 예리 엄청 적게 있네.
피리.
템은 비약 2개, 지급 비약 2개. 템도 별거 없네. 그냥 몸으로 때려잡아야 되네.
전 피리 할게요.
네. 처음에 익룡 타고 넘어가서 반대쪽에서 시작하죠.
연주부터 한번 딱 보고,
비약 한번 먹고 건너갑니다. <clears throat> 회피 복장이 있구나. 이리 오지 않으련?
오, 회피 성능 업도 있네. 기약. 예.
안돼, 가지마.
안 돼, 연주. 아이고.
아, 너무 일찍 굴렀다.
아, 연주하고 싶은데.
오케이, 올라탔고요.
뭐냐?
다운됩니다.
얼굴에 상처요.
와, 마지막 거 안 맞았어.
이거 회피 성능이에요.
네. 오케이, 머리 제대로 맞았고. 클러치.
얌, 아. 실수했어. 오.
이야. Good.
나이스.
아, 이게 안 맞아? 아이, 와, 죽을 뻔. 비약 하나 먹고, 칼 한번 갈고.
클러치.
오케이, 올라탔고요.
<clears throat> 아, 달인의 웃음이 있었구나. 몰랐네.
다운돼요.
네.
오케이, 기절.
나이스.
아, 잘못 눌렀다. 오, 좋고요.
한 번 더. 나이스. 반대손도.
오, 벌써 헥헥거려.
오, 나이스.
오. 이절.
나이스. 끝나겠는데요?
그러게요.
오.
아, 너무 옆으로 갔다. 으르렁. 통과했다.
아이고.
아, 그러고 보니 우리 벽궁을 안 했네요. 아야.
와.
오케이, 올라탔고요.
나이스. 오, 끝났다.
죽었다. 꽤 빠를 것 같은데?
5분 33초 걸렸네요.
이게 몇 분 해야 A지?
6분 아니에요?
그런가?
7분?
그렇네요. Good good. A.